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아프가니스탄에서 온 열여덟 살 나히드입니다. 감사합니다. 어, 먼저 저에게 이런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신 어, 세계시민포럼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. 어, 이런 자리 자체가 전 처음이라서 굉장히 지금 떨리는데요. 어, 그래도 이 글을 쓸 때 많은 고민을 했어요. 아프가니스탄의 현재 상황이 그닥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어, 내가 쓴 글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그 감정이 조금이라도 우울해지면 어떨까라는 고민을 좀 했는데요. 그래도 아프가니스탄의 현재 상황을 있는 그대로 알리는 게 어, 저의 역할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음, 아프가니스탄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글로 써 내려갔습니다. 그래도 좋게 평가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현재 아프가니스탄의 상황은 여성과 아동이 기본 인권조차 무시를 받고 있습니다. 그래도 늘 제 자신과 괜찮다라는 말만 계속 외칩니다. 제가 만약 아프가니스탄에 있었더라면 지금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저는 몰랐을 것입니다. 그래도 제가 한국에 나와서 이렇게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시야를 가졌고, 저는 한 여성으로서, 한 학생으로서 존중을 받을 수 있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. 저는 저의 꿈은 아프가니스탄에 돌아가서 한국의 민주주의, 한국의 교육, 한국의 치안을 있는 그대로 아프가니스탄에다가 도입을 하는 것입니다. 저의 기도는 늘 한 가지입니다. 내게 사명감을 더하여 올바른 판단력을 달라고, 내가 어려운 누군가에게 도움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해 달라는 것입니다. 어, 저 또한 한국의 하-, 어, 역사를 공부를 하면서 예전에 한국을 많이 봤었고, 그리고 아프가니스탄의 상황도 현재 되게 비슷한 상황인데요. 그래도 저는 끝까지 희망을 가지고, 어, 제 나라의 원래 본 모습을 다시 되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